시작! 시작! 안녕하세요. 배우 오시윤입니다. 반가워요. 오늘도 시윤이와 함께 동양의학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목의 통증은 감기에 걸렸을 때 많이 나타나요. 그러나 담배를 피는 사람이 운동할 때 숨이 차서 헐떡거리는 경우에는요, 폐기종을 의심할 수 있고요. 미열이 계속되면서 몸이 붓고 항상 기침을 하고 가래가 끼는 경우라면 폐결핵을 의심할 수 있고요. 또 건축 현장의 작업자가 장기간에 걸쳐서 기침, 가래, 헐떡거림이 있다면요, 진폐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동양의학에서 목감기를 풍사와 한사에 의해 일어나는 한기를 동반한 감기와 구별하여 온병에 의한 감기라고 부릅니다. 목감기에 걸리면 열이 나고 목이 부어서 아프고 또 입이 마릅니다. 그러나 목에 염증이 있는 느낌만 있을 뿐 한기는 거의 없습니다. 목의 점막을 촉촉하게 해서 목의 염증을 개선시킴으로써 다스릴 수 있어요. 감기와 기관지염으로 기침을 많이 하면 목이 아프게 됩니다. 심하면 목소리가 쉬거나 나오지 않는 수도 있어요. 또한 목구멍에 염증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폐와 기관지에 염증이 있는 수가 많기 때문에 그 염증을 억제하고 흉부의 열을 식혀서 기침을 멈추게 함으로써 목의 통증을 개선시킵니다. 목이 아프고 열이 나며 입안은 마르는데 한기가 없는 목감기는요, 목의 염증을 억제하는 은교산이 효과적입니다. 같은 목감기라도 목의 염증과 통증이 강할 때는 구풍 해독탕이 좋습니다. 기침이 심하고 황록색의 가래가 끊이지 않으며 기침 때문에 목이 아프고 때로는 목소리까지 나오지 않을 때는 기침을 진정시키는 마행 감석탕이 효과가 있습니다.
기침을 멈추는 데 효과가 뛰어나서 천식에도 사용이 됩니다. 심한 기침은 같지만 혀가 붉어지고 기침이 계속 나면서 목이 건조할 때는 목과 폐를 촉촉하게 하고 기침을 다스리는 맥문동탕이 적절합니다. 담배를 지나치게 피워서 기침이 나면서 목이 건조하고 아픈 데에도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한약은 반드시 한의사 선생님 또는 한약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적절한 약과 적당한 약을 처방받아 복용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목이 아플 때는 목의 염증을 진정시키는 배와 무를 먹습니다. 중국에서 배는요, 기침을 그치고 목의 통증 완화에 애용되고 있어요. 즙으로 된 것을 사용하는데 마시지 않고 양치질을 하는 것만으로 효과가 있어요. 무는 얇게 잘라서 담백하게 맛을 낸 명치 국물에 넣어 마시고요. 무탕으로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통째로 썬 무를 물엿이나 벌꿀에 이틀이나 3일 재워서 그 즙을 마시는 무조청도 목의 염증을 진정시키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기침을 멈추게 하고 목의 통증을 완화하고 싶을 때는 은행나무, 백합 뿌리 등이 적절해요. 단, 쓴맛이 강한 죽순, 자극이 강한 고추, 게, 새우 등은 목이 아플 때 되도록 드시지 않는 것이 좋아요. 오늘도 시윤이와 동양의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저와 함께한 시간 즐거우셨나요? 저 시윤이는 항상 여러분이 즐거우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매우 매우 즐겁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